안녕하십니까. 저는 직장갑질 119 온라인 노조 사회복지지부 사무국장 박유빈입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오늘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모인 우리는 대법원 판결조차 지켜지지 않는 현실, 사회복지 현장의 실태를 알리고 정부와 지자체의 책임 있는 조치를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2024년 12월 대법원 전원 합의체는 통상임금의 고정성 요건을 폐지했고, 이에 따라 고용노동부는 명절 휴가비가 통상임금에 포함된다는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현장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예산을 늘리지 않았고 지자체는 책임을 회피했으며 사회복지시설은 여전히 수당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사회복지 종사자들의 임금은 4개월째 체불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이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절박한 목소리를 사회에 알리고자 합니다. 나아가 정부와 지자체의 책임 있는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신 분들을 소개하고 순서를 이어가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보건복지위원회 김남희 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직장갑질 119 온라인 노조 사회복지지부 최지원 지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국사회복지연대 박진재 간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직장갑질 119 온라인 노조 장송수 사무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사회복지사 백경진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네 분의 발언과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 퍼포먼스로 오늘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발언은 더불어민주당 보건복지위원회 김남희 위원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광명을 김남희 의원입니다. 열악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의 복지 실현을 위해서 애쓰고 있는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분들이 법으로 보장하는 최소한의 통상임금조차 보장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지난 12월 대법원 판결 이후에도 여전히 수당조차 제대로 지급하지 않고 있는 현실을 알리기 위해서 대책 마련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 섰습니다. 직장갑질 119와 한국사회복지연대가 4,700명의 사회복지 종사자들의 실태를 확인한 결과 여전히 현장에서는 대법원이 결정한 명절 휴가비 통상임금 포함이라는 판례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수당과 임금을 지급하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정부는 이번 추경에도 관련한 예산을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현장에 내려오는 지침도 바뀐 것이 없습니다. 사회복지 현장은 분노와 절박함으로 들끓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현장의 사회복지 종사자들에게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신뢰를 가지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십시오. 공공의 책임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네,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직장갑질 119 온라인 노조 사회복지지부장 최지원입니다. 사회복지시설 통상임금과 관련하여 대법원 판례를 지키지 않고 책임 회피하는 정부와 지자체에 개선을 촉구하고자 지난 4월 18일 명절휴가비 통상임금 불포함 임금체불 해결 촉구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단 일주일 만에 4천여 명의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이 참여하여 5월 6일 기준 총 4,706명의 사회복지시설 종사자가 성명서에 연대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히 통계가 아닙니다. 사회복지 현장의 분노와 절박함이 담긴 숫자입니다. 지난 12월 19일 대법원은 기존 통상임금 판단 요건 중 고정성 요건을 폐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통상임금의 명절 휴가비가 포함되도록 변경되었고, 따라서 사회복지시설도 판례에 따라 변화된 통상임금 기준을 따라야 합니다. 서울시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일반직 근무자가 월 15시간 연장 근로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명절 휴가비가 산입되지 않는 통상임금으로 지급한다면 매월 10% 정도의 시간의 연장 근로수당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부와 지자체는 묵묵부답이었습니다. 방법이 없으니 우선 기존 24년도 인건비 지침을 따르라는 답변뿐이었습니다. 기다리라는 말에 기다렸더니 4개월 동안 임금이 체불되었습니다. 대법원 판례대로 바뀔 것을 기대했으나 이번 추경에도 예산이 반영되어 올라가지 않았고 내년에는 반영되니 기다리라는 식입니다. 정부에서 지키라고 만든 법 왜 정부가 지키지 않고 계십니까? 정부나 지자체는 스스로에게 너무나도 관대합니다. 5개월이 지난 지금도 법이 지켜지지 않고 있는데 대책도 없습니다. 몇몇 지자체에서 통상임금의 명절 휴가비를 포함하라는 공문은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재원을 마련하지 않고 시설에서 알아서 하라는 식입니다. 법이 바뀌었으니 지침을 변경하는 것은 지자체나 지자체의 너무나 당연한 역할입니다. 대책 없이 지침에만 포함하고 그것이 4개월간 우리가 노력하여 반영한 결과라는 것에 정말로 기가 찹니다. 보조금을 인상하지 않고 지침만 내리니 현장에서는 기존 시간외 수당을 줄이는 등의 편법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일한 지 8년이 되어갑니다. 8년간 사회복지 현장의 처우 개선이 유독 더디다는 것을 몸으로 체감하고 있습니다. 이번 통상임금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는 적은 금액이라고 나중에 한 번에 산정해서 주면 되지 않느냐고, 어차피 복지사는 돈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사명감을 가지고 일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복지 현장 종사자는 매번 참고 기다렸습니다. 사명감도 최소한의 기본이 지켜져야 생깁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둘 쌓이다 지쳐 동료들이 현장을 떠나가고 있습니다. 복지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지금 그만큼 현장을 지키고 있는 동료들마저 떠나보내지 마십시오. 보건복지부와 지방자치단체는 사회복지시설에서 체불된 임금을 내년부터 지급하겠다가 아닌 지금 당장 해결하도록 하십시오. 구체적인 계획을 발표하여 종사자들이 더 이상 걱정하지 않고 신뢰를 가지고 일할 수 있게 하십시오. 당연히 바뀌어야 할 지침만 바꿔놓고 책임 회피하지 말고 공공의 책임을 가지고 통상임금 문제를 해결하십시오. 마치겠습니다.
네, 이어서 발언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사회복지연대 간사 박진재입니다. 한국사회복지연대는 복지국가를 지향하는 사회복지단체들로 결성된 연대체입니다. 한국사회복지사협회가 간사단체를 맡고 있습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사회복지시설을 민간 비영리법인에 위탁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시설은 사회복지사업법 등 관련 법률에 따라 공공의 복지 실현을 목적으로 설립된 법적 기관입니다. 공익적 목적을 위해 운영되는 비영리 기관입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책임져야 할 복지 서비스를 대신하여 제공하는 공공서비스 제공자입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보조금으로 운영되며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정기적으로 평가와 관리 감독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와 주민으로부터 신뢰와 책무성을 요구받고 이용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복지를 실천하는 기관으로서 도덕적 책임과 공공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복지시설은 현재 종사자와 시설장 모두 법적 위험에 노출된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예산 지원 대책 없이 현재의 상태로 있기 때문입니다. 명절 휴가비의 통상임금 포함은 사회복지 종사자의 정당한 권리 보장을 위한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대법원 판결과 고용노동부 지침에 따라 보건복지부와 지방자치단체는 관련 지침을 신속히 개정하고 예산을 지원해야 합니다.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복지 전달체계의 구성원이자 직업적 사명을 실천하는 전문가입니다. 공정하고 합리적인 대우, 조속한 조치를 촉구합니다.
네, 직장갑질 119 온라인 노조 장종수 사무처장입니다. 2024년 12월 19일 대법원은 통상임금에 산입되는 임금의 범위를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6조와 같이 소정근로 대가성, 정기성, 일률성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전원합의체 판결을 했다. 해당 판결은 2013년 12월 18일 통상임금 판결 이후 11년 만의 판결이었다. 2013년 당시 노동부가 현장의 혼란을 잠재우기 위해 통상임금 노사지도 지침을 배포한 것처럼 이번에도 고용노동부는 2개월이 채 되지 않아 대법원 판결을 반영한 개정 통상임금 노사지도 지침을 배포했다. 개정 지침이 배포되리란 것은 노동계에 있는 누구나 예측 가능한 것이었다. 그러나 보건복지부는 알지 못했다. 보건복지부는 2025년 1월 7일 2025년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인건비 가이드라인에서 예년과 같이 수당의 성격에 따라 통상임금 산정 범위 별도 판단 필요라는 의례적 문구만을 넣었다. 대법원 판결에도 아랑곳 없었다. 서울시 역시 2025년 1월 20일 2025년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처우 및 운영 계획과 그 FAQ에서 통상임금 산입 항목을 봉급, 정액급식비, 조정수당으로 한정했다. 인천시 정도만 3월 11일 들어 통상임금에 명절 휴가비가 산입됨을 명시했다. 명백한 정부와 지자체의 행정참사였다. 참사는 곧 근로기준법 위반, 즉 이 법을 정부와 지자체가 방관, 방치, 방조한 것으로 이루어졌다. 이유는 무엇인가? 체계의 부재다. 2022년 6월 22일 개정 시행된 사회복지 종사자 처우 및 지위 향상을 위한 법률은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개선위원회를 정부와 지자체에 설치하게 했다. 그러나 법 시행 약 3년이 된 지금까지도 처우개선위원회가 어떻게 활동하는지 도통 알 수 없다. 심지어 정부 공식 누리집에서도 구성원 명단조차 확인할 수 없다. 당시 뉴스를 통해 겨우 확인하면 2022년 12월 처우개선위원회에 노동 전문가로서 참여한 위원은 사회복지 분야와 무관한 제조업 법무팀 변호사가 유일했다. 해당 법령이 위원회 임기를 2년 및 연임이 가능하게 정하고 있는 바 현 처우개선위원회가 이번 통상임금 판례 및 고용노동부 노사지도 지침을 인건비 가이드라인에 반영할 고려를 하지 못했으리라는 건 필연이다. 이러한 체계라면 이 같은 행정참사는 몇 번이고 재발할 것이다. 그러므로 제안한다. 정부 및 지자체는 이번 행정참사에 대해 사과하라. 또한 앞으로 사회복지 종사자 처우개선위원회에 노조활동가, 현장 노동 전문가 등의 참여를 의무화하여 행정참사가 재발하지 않도록 시행령을 개정하라. 체계의 부재는 곧 행정참사를 불러온다는 것을 명심하라. 여기 4,700여 명의 사회복지 종사자 그리고 온라인 노조가 준엄히 꾸짖는다. 이상입니다.
네, 직장갑질 119 온라인 노조와 한국사회복지연대는 4월 18일부터 30일까지 사회복지시설 명절 휴가비 통상임금 불포함 임금체불 해결 촉구 성명을 진행한 결과 총 4,706명이 성명에 참여하였다. 특히 일주일 만에 4,000여 명이 성명에 참여한 만큼 현장 사회복지 종사자들이 얼마나 절박하고 분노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대법원 판결조차 지켜지지 않는 공공영역, 정부가 법 위에 군림하는 이 비상식적인 현실을 더 이상 방관할 수 없어 이 자리에 섰다. 사회복지시설 종사자가 존중받지 못하는 복지는 결코 지속될 수 없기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우리는 오늘 보건복지부와 모든 지방자치단체가 사회복지시설 종사자의 체불임금 해결을 위해 즉각 대응할 것과 관련 예산을 신속히 추가 편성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첫째, 보건복지부와 모든 지방자치단체는 사회복지시설 종사자의 체불임금 해결을 위해 즉각 대응하고 이를 위해 관련 예산을 신속히 추가 편성하라. 둘째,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사회복지 종사자 처우개선위원회가 실질적인 역할을 하도록 운영하고 행정참사가 재발하지 않도록 시행령을 개정하라.
네, 마지막 순서로 4,706명의 사회복지사 이름이 적힌 현수막을 펼치는 퍼포먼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이름 하나하나에는 절박함과 분노, 그리고 변화에 대한 열망이 담겨 있습니다. 법을 지키라고 요구하는 게 왜 투쟁이 되어야 합니까? 최소한의 통상임금을 요구하는 것이 왜 외면당해야 합니까? 오늘 이 자리가 변화의 시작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자회견, 네, 임금체불 복지부 지자체 해결 촉구 기자회견을 퍼포먼스 사진 촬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우리 사회복지 현장이 더 이상 체불과 편법 위에 놓이지 않도록 계속해서 함께 싸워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